타운하우스가 제일 압도적으로 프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봐서 프로가 넘었기 때문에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buyers가 아닌 sellers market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pril and Brian Realty Group의 에이프럴 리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김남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4년도 마지막 마켓 업데이트 촬영이 되는 올해 2024년도를 무사히 그래도 저희 다 마무리해가지고 이렇게 마켓 업데이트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vancouver 쪽에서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밸런스 마켓으로 움직인다는 거. 10월 달에 지금 판매량이 많이 늘은 게 그 한 달에 약간 그 특별한 한 달의 데이터였는지 아니었는지를 알고 싶었는데 11월 달도 어떻게 봐선 다행스럽게 구입자가 계속 구입을 해주셔가지고 세일즈가 많이 늘었다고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vancouver 쪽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요, vancouver 쪽의 총 판매량이 2181채, 작년 11월 달에 비교해서는 28.1%가 증가가 된 거고, 10년 평균으로 봤을 땐 12.8% 아직도 다운이고요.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1월 달부터 9월 달 사이에 웬만해서는 거의 매달마다 판매량이 20%에서 30% 정도 다운이었던 게 10월 달에는 5.5%였나 6% 정도 다운이었고 11월 달에는 12.8%로 다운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purchase가 다시 있다는 거를 저희가 보게 됐고요. 이 세 가지를 다 보면은 좀 놀라운 게 있으면은 타운하우스가 지금 제일 많이 좋아졌어요. 판매량이. 불과 작년에 비교해서, 작년 이맘때쯤에 비교해서 42.7%나 세일즈가 증가함으로써 세 개 중에서 지금 타운하우스가 제일 압도적으로 11월 달은 잘 팔린 걸로 저희가 데이터를 받게 됐습니다.
네, 프레이저 밸리도 10월에 비해서는 11월에는 세일은 감소했습니다. 겨울이 오면서 이제 매매가 많이 줄기 때문에 그런 영향으로 봤고요. 작년 11월에 비교해서는 28%나 증가한 걸 보여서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바이어들이 조금씩 자신감을 회복을 하면서 세일이 전체적으로 증가를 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new listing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11월 달에 새로 나온 new listing들이 vancouver 쪽에서는 총 3,725채인데 이게 작년에 비교해서는 10.6% 증가를 했고 10년 평균으로 봤을 때도 5.4% 증가입니다. 그래서 판매량이 늘어난 거는 좋은데 새로 나오는 리스팅도 지금 계속 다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총 나와 있는 리스팅이 13,245채. 요것도 또 작년 11월 달에 비교해서 21.2%나 증가를 했고 10년 평균으로 봤을 때보다도 26.1%가 증가했다는 걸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프레이저 밸리는 약간 달랐는데요. Active listing이 지난달에 비해서 감소했습니다. 8% 감소했거든요. 하지만 전체적인 inventory는 작년 11월에 대비했을 때 30%나 높은 걸로 드러났는데요. 그 이유는 그동안 축적된 매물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세일이 조금 10월에 좋아졌지만 11월 겨울로 인해서 다시 둔화됐고 이전에 쌓아놓은 그 inventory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아직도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sales to active ratio는 14%. 아직까지는 밸런스 마켓이지만 좀 더 바이어의 마켓에 가까운 그런 양상을 보였습니다.
vancouver 쪽에서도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가 약간 더 이쪽은 그 sellers market으로 살짝 더 기울어져 있는데 17.1%를 보고 있고 타운하우스가 제일 압도적으로 23.1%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봐서는 20%가 넘었기 때문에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buyers가 아닌 sellers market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days to sell, 마켓에서 팔리는 데 소요되는 시간은 전체적으로 모두 다 30일을 넘었는데요. 하우스 같은 경우가 가장 오래 걸렸고요. 43일, 콘도가 36일, 그 다음에 타운하우스가 32일 걸리는 걸로 그렇게 데이터가 보였고요. 10월에 세일이 pick up을 했고 11월도 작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긍정적인 마켓이라고 평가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워낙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매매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떨어지는 현상을 보였는데요. 하우스 같은 경우는 10월 대비해서는 0.4% 하락, 작년 대비해서는 0.1% 하락해서 평균 가격이 148만 2,600을 보였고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10월 대비해서 0.3% 하락, 작년 대비해서는 0.2% 하락해서 평균 가격이 83만 5천 불. 그 다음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10월 대비 1.3% 하락, 작년 대비 1.2% 하락, 그래서 평균 가격이 53만 6,100불. 그래서 세일이 조금 pick up하고 바이어분들이 자신감을 조금 회복을 했지만 여전히 많은 매물로 인해서 가격이 조금 떨어지고 바이어 마켓에 가까운 밸런스 마켓에 머무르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vancouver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균 가격이 총 다 합해서 117만 2,100불. 10월 달에 비교해서는 거의 change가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작년에 비교해서는 0.9% 다운. 주택 같은 경우에는 199만 7,400불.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117만 6천 불, 아파트가 75만 2,800불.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본다면은 저번 달에 비교해서는 세 개 다 가격 차이가 별로 없고요. 작년에 비교해서는 주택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올랐는데 이것도 되게 적은 숫자이기 때문에 1%에서 1.8% 정도 가격이 올랐다고 보셔야 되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2% 오히려 작년에 비교해서 떨어졌고, 타운하우스가 확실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팔리는 것도 있지만 가격도 약간 압도적으로 살짝 세 개 중에서는 제일 많이 change가 있었던 걸로 오른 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developer들하고도 미팅하면서 이제 이야기한 것 중에서 좀 재밌는 이야기는 내년에 마켓이 좋아지는 거는 거의 100%인 것 같다. 내년 봄부터 판매량은 계속 압도적으로 올라갈 건데 단점이 이때까지 쌓여있는 물건들이 너무 많고 심지어는 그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standing inventory라고 건설이 됐는데 아직 안 팔린 것들, 완공을 했는데도 물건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기 전까지는 가격 움직임을 크게 기대를 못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12월 15일 날 모기지 룰이 바뀌는데 이제 그게 마켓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그걸 이제 지켜보고 있는데, 이번에 12월 15일에 바뀌는 그 모기지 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왜 저희가 20% 미만으로 down payment를 할 때 그 모기지 insurance를 얻어서 모기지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는 amortization period가 원래 25년으로 제한이 됐는데 first time home buyer에 한해서 20% 미만을 down하시는 분들도 30년 amortization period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래서 빌릴 수 있는 금액이 더 올라가는 거죠. 왜냐하면 payment가 주니까. 또 하나는 원래 insurance mortgage를 하시는 분들의 버짓이 1 million으로 세팅이 됐었는데 maximum budget이 그거를 1.5 million으로 올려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presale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20% 미만으로 down payment를 하는 그 high ratio buyer 분들도 30년 amortization period로 모기지를 받을 수 있는 거. 실제적으로 이게 마켓에 얼만큼 영향을 미칠지는 좀 skeptical하다. 예를 들어서 1 million $50,000짜리 집을 사신다고 하면 income qualification이 17만 불에서 18만 불 정도를 버셔야 되고, Canadian의 80% 이상이 150,000 or less income을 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income이 굉장히 높고 down payment가 없는 그 굉장히 소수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책으로 보여서 이게 얼마나 마켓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는 <clears throat> 좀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네요. 12월 11일 다음 주죠. 그때 이제 또 캐나다 금리 발표가 나오는데 저희 생각에는 0.25% 정도를 또 다운하지 않을까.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관세 이야기가 나와서 이제 조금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캐나다에서 이제 들어가는 모든 물건들에 대해서 관세 25%까지도 지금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 관세를 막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캐나다 달러를 떨어뜨리는 거래요. 캐나다 달러를 떨어뜨리려면은 금리를 낮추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다. 그래서 아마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 있었고, 또 한 가지는 그 올해 마켓이 그 특히 건설사 입장에서도 약간 slow했기 때문에 재밌는 게 있으면은 이 건설사들이 해마다 사이트 땅을 사거든요. 이제 또 앞으로 계속 나와야 되는 프로젝트들을. 근데 올해는 거의 안 산 걸로 제가 알아요. 4년, 5년 뒤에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적어질 것 같다는 그 예측을 하고 있더라고요, 건설사에서. 그럼 그때 가서 이제 또 supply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Presale 같은 경우는 올해는 end user들이 좀 더 많았다라는 생각을 하고 굉장히 의외로 큰 성공을 거둔 프로젝트가 Inlet District였는데 거기에 이제 end user분들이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신 걸로 보았고,
그렇죠. 네. 저희 April and Brian Realty Group에서 2025년 1월 11일 날 111이세요. 그 이유가 저희가 올해도 아직까지는 top 1% Greater Vancouver Real Estate Board에서 그 President's Club 상을 지금으로서는 돼 있죠, 저희가.
네.
그래서 이거와 또 새해에 저희를 이때까지 사랑해 주시고 저희하고 같이 일해 주신 모든 가족 같은 친구 같은 고객분들을 위해서 또 파티를 저희가 또 준비할 건데요. 아직 저희가 초대장이 안 나갔으니까 못 받으셨다고 뭐 걱정하시거나 <laughs> 섭섭하시지 마시고 아직 안 나갔습니다. 그 장소가 그 limit가 있기 때문에 딱 200분 정도까지밖에 저희가 초대를 못 해드리니까 초대장 받으시면 빨리 입력을 해주시면은 그냥 꼭 모두 와서 인사 나누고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형 건설사 9개 건설사의 스폰을 받아서 이 파티를 주최를 하게 됐는데 저희가 9개 건설사에 요청을 했고 감사하게도 모두 흔쾌히 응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파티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우선 Anthem, Everglade, Malcon, Mosaic, Onni, Qualex, Strand, Shape, Wesgroup. 네, 이렇게 너무너무 고맙죠. 저희는 감사드리고,
저희 팀의 그런 specialty는 항상 건설사와 돈독한 관계로 누구보다 먼저 빠른 액세스와 좋은 혜택 그리고 비밀 세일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고 있다는 거 그걸 강조하고 싶고, 올해 마켓이 부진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100개 이상의 presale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이런 돈독한 관계 속에서 또 down market인 만큼 많은 opportunity가 있어서 저희 손님들이 특별한 혜택을 받으면서 좋은 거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인부동산 팀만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뭐 중국팀도 합해가지고 저희 같은 sales person 팀 레버 안에서 이렇게 건설사를 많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파티하는 건 처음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 친구들도 좋아하는 팀은 네, 다 참석해 주실 거고.
그분들도 다 와서 참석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네, 혹시라도 저희 에이프럴 브라이언 리얼티 그룹하고 거래를 하신 분들 중에서 초대장을 받지 못하시는 분이 있으면 담당 부동산한테 바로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올해 마지막이네요.
네.
네, 그래서 내년에도 또 좋은 뉴스로 정확한 뉴스로 저희가 찾아뵐 수 있도록 이 마켓 업데이트 세션을 계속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빠른 정보, 에이프럴 브라이언.
더 좋은 혜택, 리얼티 그룹.